십구 세기 중반 영국이 아편을 밀수출하자 청은 임칙서를 보내 아편무역을 단속하였고 영국은 이를 계기로 천팔백사십 년 제일 차 아편전쟁을 일으켜 승리하고 청과 천팔백사십이 년 다섯 개 항구의 개항, 홍콩 할양, 공행 폐지 등을 규정한 난징조약을 체결하였습니다. 그 후에도 청과의 무역량이 크게 늘지 않자 영국은 천팔백오십육 년 프랑스와 연합해 제이 차 아편전쟁을 일으켰고 그 결과 청은 텐징조약, 베이징조약을 체결하여 개항을 확대하고 크리스트교 포교를 인정하였습니다. 한편 천팔백오십일 년 홍수전은 태평천국운동을 일으켜 청왕조 타도, 평등사회 건설, 토지 균분 등을 주장하였으나 향용의 반격과 내부 분열로 태평천국은 천팔백육십사 년 붕괴되었습니다. 태평천국군을 진압하며 서양 기술을 수용하게 된 청은 증국번과 이홍장 등 한인 관료를 중용하여 본격적으로 중체 서용을 내세운 양무운동을 추진하였습니다. 이들은 근대적 군수공장 설립, 서양식 해군 창설 등의 성과를 거두었으나 천팔백구십사 년 발발한 청일전쟁에서 패하면서 한계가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청일전쟁 패배로 위기의식이 고조되자 캉유웨이, 량치차오 등은 광서제의 호응을 얻어 변법자강 운동을 전개해 과거제 폐지, 입헌군주제 도입 등을 시도하였으나 보수파의 반발에 부딪혀 실패로 끝났습니다. 개혁운동의 성과 없이 열강의 이권 침탈이 심해지는 가운데 부청 멸양을 내세운 의화단 운동이 일어났고 그들은 청정부의 지원하에 베이징에 있는 외국 공관을 습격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의화단은 여덟 개국의 연합군에 의해 진압되었고 청정부는 천구백일 년 신축조약을 체결하여 외국 군대의 베이징 주둔을 허용하였습니다. 이후 청정부는 신식 군대 창설과 과거제 폐지 등을 단행한 신정을 실시했으며 천구백팔 년 흠정헌법 대강을 반포하고 의회 설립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러나 청왕조 타도를 목표로 한 혁명운동은 점차 확산되었고 천구백오 년 성립된 중국 동맹회는 혁명운동의 중심 세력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청정부가 민간 철로를 국유화하여 외국의 차관을 얻으려고 하자 반대운동이 일어났고 천구백십일 년 우창에서 신군이 봉기하며 신해혁명이 일어나 천구백십이 년 쑨원을 임시 대총통으로 하는 중화민국이 수립되었습니다.
하지만 혁명파는 공화제 시행을 조건으로 군사적 실권을 가진 위안스카이에게 중화민국의 대총통 자리를 넘겨주었습니다. 그런데 위안스카이는 황제 제도의 부활을 시도하였고 그의 사후 각지에서 군벌이 활거해 중화민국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이에 천두슈 등은 천구백십칠 년부터 천구백이십일 년에 걸쳐 유교를 비판하고 과학과 민주주의 수용을 주장하는 신문화운동을 전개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제일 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이 강요하였던 이십일 개조 요구의 취소가 파리강화 회의에서 수용되지 않고 독일이 갖고 있던 이권이 일본에 넘어갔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베이징의 대학생들은 천구백십구 년 오사운동을 일으켰고 이는 대중운동으로 발전하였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이후 사회주의 사상이 크게 확산되어 천구백이십일 년 중국 공산당이 창당되었습니다. 쑨원의 중국 국민당은 군벌을 타도하여 국민혁명을 완수하고자 공산당과 힘을 합치기로 하여 천구백이십사 년 제일 차 국공합작이 성립되었습니다. 이후 천구백이십오 년 반제국주의 민중운동인 오삼공 사건을 계기로 외세와 결탁한 군벌에 대한 반감이 커졌고 쑨원 사후 실권을 장악한 장제스는 국민혁명군을 이끌며 천구백이십팔 년 북벌을 완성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국민당과 공산당의 갈등이 깊어져 천구백이십칠 년 제일 차 국공합작은 붕괴되었습니다. 한편 공산당은 국민정부의 탄압에 저항했으나 궁지에 몰리게 되어 천구백삼십사 년 대장정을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삼십일 년 만주사변, 천구백삼십칠 년 중일전쟁으로 일본이 대륙 침략을 본격화하자 내전 정지, 일치항일의 요구가 거세졌고 결국 시안사건을 계기로 천구백삼십칠 년 제이 차 국공합작을 이루어 서로 협력하여 항일전쟁을 벌였습니다. 그러나 일본의 무조건 항복으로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 천구백사십육 년 다시 전면적인 내전이 발발하였습니다. 내전 초기에는 국민당 군이 우세하였으나 물가 폭등과 관료의 부정부패로 국민당은 민심을 잃어갔습니다. 반면 공산당은 점령지에서 토지개혁을 시행하여 농민의 지지를 얻었고 천구백사십칠 년 총반격에 나서 천구백사십구 년 중국 대부분을 장악하였고 마침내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일일 중화인민공화국 수립을 선포하였으며 국민당은 타이완으로 이동하였습니다.
정부 수립 후 중국은 토지개혁, 농업의 집단화, 주요 기업의 국유화, 생산수단의 공유화를 제창하여 사회주의 경제체제로의 개조를 추진하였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에는 대약진 운동을 전개해 수리관개 사업을 시행하고 인민공사를 조직하였으며 재래식 용광로를 보급해 철강의 증산을 시도하였습니다. 그러나 대약진 운동은 자원 배분의 비효율성, 농민의 생산 의욕 저하, 자연재해로 인한 굶주림 등의 문제에 직면하였고, 이에 류사오치, 덩샤오핑 등이 집단화의 점진적 추구와 사회주의 경제의 수정을 요구하였습니다. 마오쩌둥은 반대 세력을 제거하여 권력 기반을 강화하고자 홍위병을 동원하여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천구백칠십육 년에 걸친 문화대혁명을 추진하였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저우언라이가 사망하자 노동자들은 그를 추모하고 문화대혁명과 마오쩌둥을 비판하는 반란을 일으켜 일 차 톈안먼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곧이어 마오쩌둥이 사망하여 문화대혁명은 중단되었고 새 지도자가 된 덩샤오핑은 천구백칠십팔 년 사 대 현대화 노선을 확정하여 개혁개방 정책을 펼쳤습니다. 이에 따라 시장경제적 요소를 도입하고 경제특구를 지정하여 급속한 경제성장을 이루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에는 민주화 요구가 분출하여 이 차 톈안먼 사건이 일어났으나 중국 정부가 동원한 군대에 의해 진압되었고 이를 계기로 개혁개방 노선에는 동요가 일었습니다. 그러나 덩샤오핑은 천구백구십이 년 남순강화를 통해 시장경제 도입을 촉구하여 중국은 다시 개혁개방에 박차를 가하여 오늘날 경제대국으로 성장하게 됩니다.